얘는 어떻게 민다고?
얘는 뒤에서 이렇게 밀고 얘는 밑에서
<laughs> 어. 오케이. 지금 저희는 어딜 가는 건가요?
어디 갈까? 거제?
거제?
가자!
그제? 이씨. <laughs> 나 아줌마 같아. 우후. 이것이 오늘 우리가 타게 될 할리.
얘 진짜 오랜만에 타봐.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대머리 같네요.
이거 야, 존나 쉬운데 이건 발이 잘 다. <laughs> 이렇게 발 잘 다는 otobai 처음 타는 것 같아.
이씨. 이 떨림 봐. 와.
간다.
아, 다녀오겠습니다. 와. <laughs>
이게 할리인가?
와, 야, 죽인다. 야, 뭔가 진짜 좀 타는 것 같은데?
야, 뭐가 그냥 기분이 좋아.
어.
아, 할리라예.
할리 알겠어. 할리 할리 스럽네 아주 그냥. 어?
할리라예.
안녕하세요, 모토볼라입니다. 오늘 할리, 왜 할리를 타는 건가요? 아이씨. <laughs> 오늘 할리데이. 그래서 지금 뭐 저희 어디 가는 건가요?
거제도에 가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 거제 투어. 아, 한번 달려봅시다. 남자들의 할리. 아이씨. 아이, 미쳤네 아주 그냥. 아이씨.
그래, 할리 존나 재밌어. 다음 otobai 할리다.
아이씨, 오케이. 이거 저번에 너랑 왔을 때 그래, 여기 날씨 겁나 좋아갖고 와 날씨가 다 했네 이러고 있었는데, 하지만 오늘은 할리가 다 있지.
오늘은 할리가 나. 할리라예.
할리가. 아, 근데 진짜 할리 왜 타는지 알겠다 사람들이. 이 맛이 있네 이거. 내가 스트리트 로드를 왜 탔을까?
그거 할리 아니야.
차라리 883을 탈걸. <laughs> 기분이 좋네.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이게 할리지 이게.
기분이 기분이.
아이씨. <laughs> 바로 이것이 할리지.
아, 근데 땡길 때 그 맛이 너무 좋다.
빠당빠당.
야, 그냥 기분이 존나 좋아.
아이씨.
할리는 행복을 가져오는.
아이씨. 아이씨, 그거 혼다 거예요. 나 벌써 기름 반칸이야.
오케이.
<laughs> 야, 씨, 이거 뭐야, 이거?
기름 넣어.
야, 근데 쇼바 왜 이렇게 딱딱하냐, 이거? 이건 뭐 전자식 쇼바 장치 이런 거 없겠지?
전자식 같은 소리 하네.
빨간 불 되나? 그러네.
그럼 오른쪽으로 갈래.
오케이. <laughs> 역시 멈추지 않겠다는 이 굳은 의지.
당연히 할리는 멈추지 않지.
아, 그래. 이 시동이 꺼질랑말랑 할 때 이 땡겨주는 이 맛.
바로 이게 통 아닙니까?
이씨.
이 후발하발거리면서 달리는 맛이 있다고.
하발, 하발. 할랄랄랄랄랄랄랄. 할랄랄랄랄랄랄.
나 정말.
에이씨.
아, 괜찮.
아이, 그럼요. 어우. <laughs> 어?
왜?
아니, 할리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왜 속도를 안 내고 다니는지 알겠어, 근데.
이 맛이지. 할리 가자.
아니?
아이씨. 아, 역시 이 기타가 이게 타는 맛 자체가 맛있어, 이게.
아, 진짜 맛있긴 맛있다, 근데.
아, 역시 이 기통.
이렇게 천천히 가도 스트레스가 없어. <laughs>
맛있어. 어.
어우.
어.
이 씨발 아주 녹아내리네, 녹아내려 아주 그냥. <laughs> 아이씨.
아, 이 기통 존나 좋아. 개맛지!
후끈후끈. 와, 근데 view는 끝내준다.
잘 내려왔구만.
어.
한번 서서 지도 키고 가자.
나 사진도 한번 찍고 싶어.
view 좋은데 한번 서가지고. 왼쪽, 오른쪽?
후끈후끈. 그래, 오른쪽 낫겠다.
아, 좋네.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아, 이게 맛에 할리 타지.
아, 그럼요. 올라간다. 뭔가 있을 것 같아.
야, 급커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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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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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야, 씨, 너 스텝 다 그러다가.
<laughs> 오케이. 아니야, 나 오토바이 안 눕히고 있어. 내가 눕히고 있어. <laughs>
너 스텝 탄다고, 씨. 조심해, 씨.
알았어.
어, 야, 여기 좋다.
야, 좀만 저기 정상 뭐 있을 것 같아. 와.
와, 진짜.
아니, 양쪽이 다 바다야. 말이 돼?
거제도 최고.
야, 저기 저기 절벽 존나 멋있어.
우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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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저기 해수욕장 들어갈 수 있다?
otobai 끌고? <laughs> 나 일단 끈다?
오케이.
와, 진짜 미쳤다. 자, 이게 한번 앉아있는 거, 앉아있는 거 한번 찍어줄게. 야, 기다려봐.
어? 나 모자 가져온 것 같은데. 갑니다.
오케이. 와, 날씨도, 뭐야, 이게 말이 되냐? 아까 비 올 것 같았는데. 저번 투어도 그렇지만은 오늘도 좀 성공적인 것 같아.
어제도 올 때마다 날씨가 좋구만.
어.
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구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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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리벤지. 내가 옛날엔 VFR이었지. 에이씨.
에이, 빙신 새끼. 맛있는 냄새 난다.
오다 가다.
돈가스 냄새.
또 우리가 올 줄 어떻게 알고.
여기 돈까스, 몽돌카츠 있다.
몽돌 같이 있다.
주차, 저 앞에 어디다 하지?
뭐 아무데나 해도 될 것 같다, 여기는. 여기 주차 금지고.
여기다, 이 차 앞에다가 하자.
그래? 아, 요즘 이게 요즘 그 핫하다는 몽돌카츠.
뭐가?
먹고 싶지?
비주얼 괜찮다. 바꾸자.
<laughs> 싫어. 와.
오, 잘 찾아온 것 같아.
하나만 바꿔 먹을래?
형 해봐. 바꿔주세요, 형님.
참. <laughs> 안 해. 치즈 봐. 응?
맛있어.
자, 여기 기변하시는 거죠?
예. 안 나오세요.
안 나오세요. <laughs> 이제 내 거. 어디 한번 앉아볼까? 어우. 아우, 야! <laughs> 오, 야, 이거 힘이 겁나 좋네.
넌 뭐가 낫냐?
따따람으로 이게 더 좋은데?
어, 나도 걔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뭔가 걔가 더 맛이 있어.
어.
이것 좀 영 심심한데 이거 그거 타다 이거 타니까.
<laughs> 그냥 네이키드 타는 맛이야, 씨.
어, 맞아.
어허!
맛이 달라, 야. 얘는 걔 그 맛이 안 나.
어. 후크, 후크. 쇼마도 얘가 훨씬 부드럽네.
어, 얘는 진짜 뭔가 진짜 고철 그 자체야.
<laughs> 어우, 씨, 내비보라 이거 느낌이 아주 그냥 바쁘네, 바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얘는.
어우, 아우, 맛있어.
얘는 어떻게 민다고?
얘는 뒤에서
어. <laughs> 어.
밀고 얘는 밑에서
어. 오케이. 자, 오늘 어떠셨나요? <laughs> 오케이. 반납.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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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
이런 씨. <laughs>
야무지게 탔구만.
당연하지. 자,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토 볼라였습니다. 예, 얘기 안 보여. 뿅!
뿅!
아이씨. <laughs>